알록달록 카멜레온. 알록달록 카멜레온. 너는 무슨 색이 제일 좋니? 빨간 색깔 딸기, 빨간색이 제일 좋아요. 보라 색깔 가지, 보라색이 제일 좋아요. 초록 색깔 고추, 초록색이 제일 좋아요. 노란 색깔 풍선, 노란색이 제일 좋아요. 파란 색깔 하늘, 파란색이 제일 좋아요. 알록달록 무지개, 무지개 색이 제일 좋아요. 하얀 색깔 흰 구름, 내 색을 돌려주세요. 검정 색깔 먹구름, 내 색을 돌려주세요. 알록달록 아름다운 일곱 색깔 모두 좋아요.